당신은 여름꽃인데 봄꽃과 비교할 필요가 있을까요? 당신이 가을꽃인데 여름꽃과 비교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오지 않은 기회에 아직 그냥 오지 않았을 뿐인 그것에 너무 슬퍼하고 너무 괴로워하고 그러지 말아요. 그리고 하나님께 맡겨드리면 하나님이 막 혼자 살아라 할 것 같고 이렇게 선교지 가라고 할 것 같고, 아 진짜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시잖아요. 지금까지 신실하게 우리 삶을 이끌어 오셨던 그 하나님이 우리의 결혼 스토리도 아름답게 만들어 가실 거예요. 그 혹은 그녀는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선 사람일 것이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예배를 사랑하며 당신을 그리스도가 교회를 사랑하신 것 같이 그렇게 당신을 사랑하고 아낄 겁니다. 사람 말고 나에게 집중해달라고 하실 거예요. 나에게 답이 있고 내가 너에게 필요하고 너에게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제일 잘 알고 있다. 예비한 그 사람을 내가 너에게 주겠다. 늦지 않게 주겠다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당신을 너무 사랑하셔서 사람이 아닌 하나님을 바라보길 기다리신대요.
사람들의 전제는 대충 이렇습니다. 네가 눈이 높아서 결혼을 안 한다. 혼자 있는 게 너무 좋은가 보다. 그렇게들 생각을 하시는데요. 이 모든 것들에 우리가 듣는 것은 너는 늦었다 라는 메시지죠. 하지만 실제는 이렇습니다. 우리가 눈을 낮춰서 만났으나 생각보다 더 별로였고 언어폭력, 신체폭력, 거짓말, 중독, 뭐 알코올일 수도 있고요. 담배일 수도 있고요. 뭐 게임일 수도 있어요. 성장에 대한 의지가 없음, 무능함, 고집 등등이 있습니다. 어, 이 사람이 개선의 의지가 없어서 미래가 보이지 않아서 그래서 결혼을 못한 거죠. 그리고 이 일 번에 대한 이유 때문에 오히려 관계에 있어서 서로 풍요로워지고 서로 더 건강해지는 것이 아니라 둘보다 혼자가 차라리 나아서 외로움을 무릅쓰고 싱글이 된 겁니다. 이거는 눈이 높은 게 아니라 뻔히 보이는 화를 피해가는 당연한 지혜이지 않을까요? 자, 이제 큰 전제를 하나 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시며 당신에게 어떤 사람이 필요하고 무엇이 필요한지 잘 알고 계시고 그 누구보다 당신이 가정을 꾸리길 원하시고 그 안에서 작은 천국을 누리고 하나님의 임재를 매일 느끼는 행복한 결혼 생활을 원하십니다. 대를 잇는 축복의 계보에 그 누구보다 진심이시고 또한 생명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자매님한테 그리스도가 그 교회를 사랑하듯이 자기 몸같이 사랑하고 보호할, 공급할, 양육할 아담을 예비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형제님들, 그 때와 시는 알지 못하지만 깨어서 기도하고 이른 아침에 일꾼들에게 일을 나눠주고 샘 곁에서 낙타에게 물을 먹이고 기름을 채워서 예비하는 당신의 갈빗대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매님들, 당신이 지금 만나고 연락하는 그 형제님이 자매님들한테 좀 아리까리하다. 갈빗대가 없어서 찾아 헤매는 건 아담 쪽이잖아요. 그러니까 잊지 마세요. 나의 아담은 갈빗대인 나를 알아보면 그렇게 애매하게 굴진 않을 겁니다. 그리고 그가 이기적이다. 보호가 아니라 착취를 한다. 서로를 세우고 자라나는 게 아니라 걱정과 우울과 분노 등이 계속 반복된다. 당신의 시간과 물질과 에너지와 육체를 탐한다. 그렇다면 더 이상 말하지 않겠습니다. 당신은 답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형제님들, 늦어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그녀를 다듬고 계신 겁니다. 사람과의 관계에서 의존하는 버릇, 완전히 남자한테 의지해서 자생력을 잃기 쉬운 게 자매의 본능이고 습성이라서 언제 올지 모를 남편을 기다리면서 현재를 놓치기도 하는 게 자매입니다. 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 건강하게 홀로 서서 형제님을 만나기 위해서 매일 차근차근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조금씩 견고해지고 자라나는 중인 겁니다. 당신을 의지할 대상으로서가 아니라 한 사람의 사랑하는 남자로, 존경하는 아버지로, 하나님을 섬기는 가정의 목회자로 당신의 사역에 동참하고 지지할 조력자 역할을 신부 수업하면서 연그러가고 있습니다. 지난주 구월 이십칠일이죠. 일주일도 안 됐어요. 제가 섬기는 교회에서 청년들의 결혼 예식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거의 십육 년 만에 뵀었던 이전의 교회 식구들, 근데 거기서 알고 있었던 우리 권사님, 장로님네 가족을 만났어요. 보자마자 너는 청년부에 있을 게 아니라 이미 시집을 갔어야 되지 않냐. 네가 왜 청년부에 있냐.
네가 왜 청년부에 있냐?
그러게요. 자, 이제 늦었다. 이십 대 때 갔어야지. 너는 이제 나이가 많아서 결혼하기 힘들다. 다들 무슨 정해놓은 것 마냥 저 만나면 말하려고 외워놓은 것 마냥 다 같이 다다다다다 한 대여섯 분이 말씀하시니까 아, 순간 오랜만에 뵀는데 잘 지냈냐가 좀 먼저이지 않나? 아, 물론 제가 당하고 있지만 않습니다. 니는 마 이제 나이가 많아서 못 간다. 닌 틀렸다. 권사님, 저의 때는 하나님이 제일 정확히 알고 계시고 늦지도 빠르지도 않게 하나님이 정확한 시기에 사람을 보내실 겁니다. 저는 아직 만나지 못한 것 뿐이에요. 라고 말하지만 제 마음속이 근데 그 말을 들으신 권사님의 표정이 어? 아, 그렇지. 어, 어, 그래, 그래. 내 표정이 되게 묘했는데 그 가족에 우리 동갑 친구가 있거든요. 저랑 동갑인 친구. 그 나이가 같잖아요. 그러니까 야, 우리 이제 곧 마흔이야. 내일 모레 마흔이야. 나도 알아. <laughs> 시집가라는 축복과 퍼레이드에다가 대고 제가 다음 드레스는 제가 입을게요 하고 나왔는데 다들 가고 혼자가 되자마자 하나님. 아. 근데 여러분, 하나님이 혹시 여러분께 그러시던가요? 너 나이가 많아서 안 돼. 못생겨서 안 돼. 너 키가 작아서 안 돼. 너 뭐 이래서 안 돼. 저래서 안 돼. 너 뭐 직장이 변변찮아서 안 돼. 뭐 넌 신앙생활에만 너무 몰두를 해서 뭐 실제로 제가 다 들어봤던 말입니다. 네. 어, 그래서 결혼을 못한다. 엔딩. 너 눈을 좀 낮춰라.
자, 네, 제가 서른여섯이고 나이가 많습니다. 그래요. 그래서 그걸 계속 주변에서 채근을 합니다. 근데 그렇게 채근을 한들 그러면 그때 아 그래 이때야. 아 얘를 누가 갈궜구나. 그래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선한 남편을 뿅 하고 줄 거야. 이 사람이야. 그럴까요? 아니면 억울해서 이 사람이 이성을 잃고 갑자기 분별력이 흐려져서 아무나 걸리는 대로 만날까요? 그래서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할까요? 제가 이번에 복숭아를 박스로 샀어요. 너무 예쁘게 잘 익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 복숭아를 사가지고 집에서 먹었는데 덜 익은 거예요. 그러니까 살은 꽉 찼는데 덜 익어가지고 이게 맛이 텁텁한 맛이 나고 먹으면 배탈이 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몇 개를 더 깎아봤는데 다 마찬가지야. 아직 후숙을 덜 했고 아니면 더 좀 빨리 땄다든지 그랬겠죠. 그래서 결국 다 깎아서 복숭아 통조림이 되어버렸습니다. 빨리 하신 분들은 그분들의 시기가 그때인 거였죠. 또한 엄청 큰 복이었다고 생각해요. 좋은 시기에 잘 여물었고 그래서 결실을 맺었다고 생각합니다. 커피나무의 열매는 삼, 사 년 차에 맺기 시작하고 일관적으로 열매는 오 년 차에 맺는다 합니다. 호두나무는 오에서 팔 년이 걸리고 일부 품종은 십에서 십오 년. 수박은 덩굴 식물이죠. 그래서 그해 심으면 그해 납니다. 음, 당신은 여름꽃인데 봄꽃과 비교할 필요가 있을까요? 당신이 가을꽃인데 여름꽃과 비교하겠습니까? 당신은 겨울꽃인데 봄꽃이랑 비교하겠어요? 우리는 단지 때를 기다릴 뿐이에요. 그리고 당신이 꽃 없이 열매를 맺는 무화과일 수도 있잖아요. 식물도 그런데 사람인 우리는 어떻겠어요? 보세요. 씨를 뿌렸는데 싹이 안 나요. 그러면 씨앗을 탓할 수도 있지만 생육 환경을 생각할 거예요. 씨를 뿌려서 씨앗이 발아를 하고 싹이 나고 뿌리를 내리고 또 잎이 생기고 그러다 잎이 떨어져요. 그럼 우리는 나무를 탓할까요?
햇빛이 부족한가? 환기가 안 됐나? 영양이 부족하나? 물이 부족한가? 뭐가 문제지? 영양을 더 줄까?
환경에 대해서 조금 바꿔보고 우리가 뭔가를 더 하려고 하지 않을까요? 무조건 우리가 식물의 탓을 해야 될까요? 어, 탓하는 건 우리의 본능이에요. 근데 탓하는 게 대체 뭘 바꿀 수 있냐고요? 무엇을? 여러분, 실버타운이 답이 아닙니다. 저도 말버릇처럼 아, 실버타운 예약해야지. 아, 그냥 혼자 평생 살 거니까 그냥 지금부터 돈 열심히 모아가지고 노후 준비나 하자. 당신이 하는 말을 하나님이 다 듣고 계십니다. 장난으로라도 그런 말씀 하지 마세요. 마음속 깊은 곳에서 나 정말 결혼하고 싶고 나 정말 내 짝을 만나고 싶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정말 아름다운 나의 신랑, 나의 신부를 맞이하고 싶으시잖아요. 그렇잖아요. 우리는 결혼이라는 축복이 있기 전에 어느 지점까지 우리가 하나님께서 전제해 놓으신 그 어느 지점까지는 우리가 성장을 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꽃을 피우려면 가지 정도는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우리가 꽃을 피우려면 잎사귀가 있어서 열매가 맺혔을 때 양분을 빨아들여서 뭔가를 할 수 있는 만큼의 준비는 돼야 되지 않겠어요? 요즘 시기가 여성 혐오, 남성 혐오, 그리고 비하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데요. 여성은 아름답고 존귀하고 생명을 품어내고 어머니가 되는 존재입니다. 대단한 존재예요. 남성은요, 강할 뿐 아니라 옳고 그름을 판단하면서 가정과 사회를 지켜내는 존경받아 마땅한 이들입니다. 하나님은 남자와 여자를 만들고 연합하라고 하셨습니다.